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취업 동반자 곰쌤 김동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채용 못 떴니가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채용 공고들 지원해 보셨나요? 중앙공공기관부터 지방공공기관까지 채용 못 떴니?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지난주 말씀드렸던 곳들 중에 아직 지원이 가능한 곳들이 꽤 남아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공무원연금공단을 포함한 네 곳에 아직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현재 보고 계신 시청자 미디어 재단을 포함한 네 곳 역시도 아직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까지 총 아홉 곳에 아직 지원이 가능합니다. 물론 당장 내일이 마감인 곳들도 있긴 하지만 빨리 마무리해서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이번 주에 새롭게 올라온 공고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지금 보고 계신 근로복지공단을 비롯한 네 곳이 있습니다. 각 기업 지원에 대한 대략적인 정보는 비고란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인터넷진흥원을 포함한 네 곳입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은 전산직만 채용을 하고 경력이 필수인 공고이기는 하지만 필기시험 응시가 없다는 점에서 매력적인 부분이 있어서 포함했습니다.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과 예술경영지원센터입니다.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은 필기시험 대신에 논술을 응시하고 예술경영지원센터는 별도의 필기시험이 없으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곰쌤의 픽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곰쌤의 픽입니다. 흔히 말하는 사 대 공단에서 근무를 희망하셨던 분들, 그리고 간호사 또는 사회복지사 같은 자격증을 갖추신 분들, 여기에 뭐 한 가지 정도를 더 추가하자면 사통합 전공을 준비하고 계셨던 분들, 근로복지공단 채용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근로복지공단의 채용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오월 이십일일까지 원서 접수를 실시하면서 총 백육십구 명을 채용하는 근로복지공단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신입사원 초임으로 수당을 포함하여 총 삼천오백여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산재보상이나 요양 및 재활서비스, 노후생활보장 및 생활안전자금 지원 등의 업무를 주로 수행하고 있는 근로복지공단은 울산에 본사가 있고 전국에 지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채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은 서류 전형에서 자소서 적부평가에 교육사항과 자격사항 그리고 경력사항을 정량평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은 정확한 자격증별 점수를 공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토익 칠백 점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칠백 점이면 어학기준 만점이 오 점인데 그 오 점을 다 주는 게 아니라 칠백 점 이상부터 차등으로 점수를 부여한다라는 겁니다. 컴활, 한국사, 한국어 등 모든 분야에서 동일합니다. 만점 기준이 아니라는 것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엔씨에스는 전직렬 공통으로 의수문자 네 과목을 응시하고 전공은 행정직 중에서 일반 행정만 응시를 하는데 경영, 경제, 행정, 법을 포함한 사통합 전공에 사회복지학을 추가로 응시합니다. 각 과목 여섯 문항씩 출제가 되니 사회복지학도 버릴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앙공공기관의 채용 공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지방공공기관입니다. 지방공공기관은 지역 제한 유무에 따라 구분하여 간략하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지역 제한이 있는 채용 공고 중에 눈여겨볼 만한 곳은 지난주 말씀드렸던 천안도시공사를 비롯하여 총 다섯 곳입니다. 현재 보고 계신 인천신용보증재단과 부평구 시설관리공단, 그리고 원주시 시설관리공단과 동두천시 시설관리공단이 있습니다. 지역 제한을 잘 살펴보고 지원이 가능하시다면 한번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역 제한이 없는 공공기관입니다. 지난주에 주목해야 한다고 말씀드린 서울경제진흥원과 서울주택도시공사를 비롯하여 총 다섯 곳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서울관광재단은 영어를 활용하는 관광 안내직 채용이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랑구 시설관리공단에서 기계직을 한 명 채용합니다. 오월 이십일일까지이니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채용 못던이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대표적으로 근로복지공단의 채용 공고가 가장 눈에 띄고 지방공공기관에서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서울경제진흥원과 에스에이치공사의 채용 공고를 주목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 후 지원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채용 공고를 찾아보는 시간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채용 못 던니는 앞으로도 매주 새로운 채용 공고로 여러분들을 찾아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기업에 취업 성공하시길 바라며 오늘 내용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